IQ는 정상 절대치를 진행했다. 이전에 테스트를 정상에 기초했다. 오늘날 우리는 지능이 연령에 따라서 변한다는 생각에 익숙하다지만 150년 전까지만 해도 이런 견해를 주장하나 지능이라는 그런 것이 1869년에 골턴이 자신의 저서 천지유전에서 천지는 유전적이라는 근거가 희박한 주장을 펼치자 다윈도 골턴의 입장을 쫓아서 자신의 기존 입장을 바꾸겠다고 선언했다. 나는 바보들을 빼면은 인간은 지능면에서 크게 다르지 않으며 기껏해야 열등과 노력이 다를 뿐이라고 주장해왔습니다. 골턴의 편지에서. 근데 골턴의 책을 읽고 마음을 고쳐먹기 전까지만 해도 다윈의 입장은 매우 합리적이었다. 다윈은 진화 연구를 통해서 자연선택이 얼마나 길고 고된 과정을 거쳐서 발생하는지를 보여줬다. 그는 인간의 정신적인 진화는 개체로서가 아니라 종을 단위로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 주장했다. 자신의 사촌이던 다윈을 사람마다 지능이 다르다는 사실을 자신의 입장으로 전향시키는데 성공한 골턴은 그런 개념을 대중화하고 지능을 정규 분포에 따라서 표준화할 수 있다는 가정을 증명하는 데 착수했다. 이렇게 해서 다시 알프레드 비네로 돌아와서 보면은 비네는 또 테스트들 또한 그의 자녀를 포함해서 정상적인 아동을 기준으로 표준화했다. 아이들은 연령에 따라서 대개 그 나이들에만 간신히 완성할 수 있는 난이도의 다양한 과제들을 수행했다. <clears throat> 아마도 비네는 10살 무렵의 아이들에게 상당히 잔인한 구석이 있다고 생각했던 것과 같다. 이렇게 조회가 있어서 그러면 나이에 따라서 주어진 과제를 모두 완수하지 못한 아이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그래서 저능아로 분류가 되었다. <clears throat> 4년 후에 독일의 심리학자 슈테르는 아동 정신연령을 실제 연령으로 나누는 방식으로 비네의 척도를 살짝 변형시켜 백분율로 IQ를 구성해서 자리 잡게 되어졌다. 백분율로 해서. 근데 비네의 테스트가 미국에 수입됐을 때는 아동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등급을 매기는 용도로 새롭게 활용이 되어졌다. 내용인데요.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만약에 아이가 서구 <clears throat> 백인 중산층의 생활 양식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테스트하려고 하는 것이라면은 1917년에 개발된 미군의 알파 IQ 테스트가 딱 맞을 것이다. 알파 IQ 테스트는 앞서 언급한 크리스코 질문을 비롯해서 비슷한 다른 1000개의 파생 질문이 담겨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유전적인 특성이라 여겨지는 IQ와 관련해 아마도 가장 기이한 점은 측정법이 수년에 걸쳐서 변화해온 방식일 것이다. 이러한 인식에도 IQ는 테스트는 사라지지 않았다. 한 세기에 걸쳐서 테스트가 연구한 것은 무엇일까? 증명한 것은 대체?
오히려 의문이 훨씬 더 많이 남아있다. 특수교육 필요 및 장애시설에 지원되던 기금이 영국 전역에서 감소하면서 IQ 테스트를 활용해 개별 아동에 필요한 부합하는 지원책을 결정하고자 했던 비니의 원래 계획은 요원한 꿈이 되어버린 듯하다. 근 한 세기 동안에 사용되어 온 지능검사의 종형 곡선은 그 곡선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한 어떠한 의견 일치도 없는 가운데 여전히 아동의 교육 및 삶의 기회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문제 아동이라고? 초등학교 교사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친구가 말했다. 나 오늘 아무래도 내 인생에서 첫 번째 연쇄살인범을 만난 것 같다. 나중에 알고 보니 친구의 연쇄살인범은 5살배기 꼬마 해리였다. 그래서 변기에 햄스터를 넣고 물을 들여버린 일에 조금 더 반성하는 기미가 없었다고 한다. 문제 아동은 20세기 초반의 산물로 처음에는 법정에서 연이어서 교실. <laughs> 오늘날이면 이러한 문제는 정상적 20대나 10대 직전 아동의 전형적인 문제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20세기 초반의 10에서 15세 아동은 부모와 심리학자, 정치인들에게 새로운 걱정거리가 되었다. 사람들은 이 다루기 어려운 아동들이 미래의 비행청소년이 될 위험이 있다고 생각했다. 꼬마 해리가 21세기의 전지적인 연쇄살인범이었던 것처럼 1930년대에 살던 2살짜리 조지 짜증과 6살짜리 멜컴의 우울감은 미래의 범죄자가 될 징후들이었다. 이런 것들이 신경성에 의해서 1891년에 27살의 프랑크 베네킨트는 자신의 첫 희곡에서 학교 교육의 젊은이들에게 유발하는 스트레스를 탐구했다. 사춘기는 10대 등장인물의 관점에서 쓰였기 때문에 정상적이거나 건강한 아동에 대한 1890년대의 의학적인 묘사와는 극적으로 달랐다. 1906년에 11월 마침내 사춘기는 심하게 난도질 당한 채로 베를린 카메어슈필레 소극장에 초연되었다. 아마도 여기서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인물이 지그문트 프로이트. 프로이트는 실제로 아동을 치료하지는 않았지만 창황한 정신분석학자의 사례 연구를 통해 환자의 과거 이력을 상세하게 파고들었을 뿐만 아니라 과정에서 성인 신경증의 원인을 아동기의 경험들에서 찾았다. 아동제도는 1899년 최초의 소년법원이 생겨서 시행이 되어졌다. 하지만 이 새로운 비행 소년들은 빅토리아 시대의 입법가들이 생각했던 것보다도 좀 더 순진하게 여겨졌다. 나는 젊음의 화신이니 나와 함께라면 불가능할 것이 없다고 외치며 거리를 활보하는 자신감 과잉의 욕심 많은 피조물들을 우리는 마치 안 보이는 양 묵살했던 것과 같다. 소년 범죄에 대한 가혹한 처벌은 바람직하지 못한 것으로 여겨졌다.
콜의 경우 부모와 술을 많이 마셨고 콜을 학교에 보내지 않은 채 4살 된 남동생을 돌보게 했다. 브레킨리지와 에버트는 이들의 범죄는 아동 자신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빈곤과 불운, 도덕적인 태보, 인구 밀집, 교육 부족, 이런 새로운 세대의 아동심리학들이 지지하던 견해였다. 워싱턴 아동지도 클리닉에서 심리학자 혹은 사회복지사로 보이는 사람과 함께 앉아있는 한 아동의 모습이다. 1915년에 힐리가 교재로 해놓은 이러한 인식의 전환으로 아동심리학에 관심을 보이는 사람은 수가 엄청나게 늘어났다. 비행아동의 의미가 재해석됨에 따라 20세기 초반의 미국의 개혁가들은 정상아동이라는 개념 역시 재정의했다. 아이의 감정 건강, <clears throat> 전후 아동 발달에 대한 영화 중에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평가받는 한 영화는 2살짜리 병원에 입원하다라는 영화는 심리학자 존 볼비에서 영화 로라는 보이는 불안과 초조함을 조명함으로써 아동기에 경험하는 정상적인 고통조차도 정서장애를 유발할 수 있음을 주장한다. 영화가 제작된 지 70년이 지난 오늘날 우리는 부모가 자신을 병원에 남겨두고 떠났다는 사실을 로라가 알게 되면 분명히 충격받으리라 생각할 것이다. 분리의 두 번째 단계인 체념은 첫 번째 단계보다 더 위험했다. 로리는 소년은 1에서 4세 때 병원과 결핵 요양원에 격리해서 엄마와 떨어져 지내는 동안의 모든 인간관계에서 위축된 모습을 보였다. 정상적인 아동이라면 그럼 누구나 그렇듯이 서서히 영향을 받았을 뿐이다. 볼비는 영아 분리 사례를 좀 더 나이가 든 아동들의 사례와 비교했다. 미국에서 심리학자 해리 할러의 유명한 영장류 실험이 볼비의 이론에 힘을 실었다. 할러의 실험은 세계적으로 유명했다. 1950년 볼비의 애착 이론이 발표되었을 때 할러의 실험은 이를 방어할 수 있는 이상적인 무기가 되어 주었다. 하지만 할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다. 할러의 새끼 원숭이들이 대리모에게 필요했던 것은 따뜻함과 안락함이었다. 할러를 제외하면 다른 누구도 아버지의 이러한 양육 잠재력을 알아채지 못했던 것과 같다. 미국의 아동 돌봄 전문가 닥터 스폭은 일하러 가겠다는 어머니의 결정은 자녀의 욕구를 전혀 인지하지 못했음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말했다. 수줍음부터 과잉의 행동까지. 일링워스는 모든 정상 아동이 행동 문제를 가지고 있다고 강조하며 이런 문제를 지닌 아동들을 어쨌거나 비정상적이고 버릇없으며 또 부적응으로 치부하는 것은 잘못이다. 먹기나 잠자기 거부, 야뇨, 자위, 불안, 말더듬 또 이런 행동 문제로 여겨졌는데 그러다가 새롭게 주목받게 된 것이 있었으니 바로 과잉 행동이다. 주의력 결핍 및 과잉 행동 장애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논쟁거리다.
처음부터 과잉행동은 정상적인 아동의 문제로 인식되었다. 1957년에 정신과에서 과잉행동 증후군은 몇몇 소수 아동들에게 나타나는 문제가 아니라 정상 지능을 갖춘 아동들에게도 나타나는 통상적인 행동장애였다. 이 새로운 ADHD로 진단받은 아동의 수가 급격히 증가한 데는 제약산업 등등등등의 요인이 작용했다. ADHD. 자, 소련이 최초로 인공위성 발사를 하자 이에 위기의식을 느낀 미국에서는 교육 시스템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졌다. 처음부터 과잉행동은 계급과 인종에 근거해서 진단되었다. 행동은 그래서 이와는 대조적으로 20세기 말부터 ADHD는 백인 중산층, 즉 정상 완벽한 본보기로 되어서 그 계층과 불가분의 관계를 맺게 되었고, 전후 미국에서 아동들의 과잉행동 진단은 일종의 유행이 되었다. 신경증이 있다는 설명만으로도 간단하게 리탈린 처방을 받을 수 있었다 했어요. ADHD가 많은 숫자로 증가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의학적인 진단과 약물치료가 정말 문제의 본질을 해결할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한 답을 우리는 이제는 새로운 각도로 뭔가 모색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정상적인 아동, 비정상적인 부모는 30대 중반에 ADHD를 알아봤던 자신의 삶을 생생하게 소설로 나타내 보기로 마음먹었다. 페이지, 타일러 페이지. 그가 처음 ADHD를 가졌던 것은 9살이었던 1985년으로 수십 년이 지나 자신의 어린 시절의 의료 기록을 살펴보면 그는 답변보다 질문이 더 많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페이지가 기억하기로는 단순했던 투병기는 사실상 단순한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는 잊고 있었던 일이 떠올랐다. 무엇보다도 당시 우리 가족이 꽁꽁 숨겨두었던 문제가 표현하였던 일과 칼 사건, 칼로 그어버린 거, 자석을 내 기억 속에서 그 두 가지는 별개의 일이었다. 페이지는 자신의 환경이나 어린 시절 경험이 자신의 증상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일이라고 판단했다. 하지만 ADHD 진단은 유용했다고 결론을 냈다. 덕분에 그가 자신의 경험을 이해할 수 있고 관리할 수가 있었기 때문이다. 자녀를 가짐으로써 우리는 자녀들 삶뿐만 아니라 우리 자신의 삶도 재평가할 수가 있다. 여러분의 엄마와 아빠가 여러분을 망칠지도 모른다. 하지만은 어쩌면 부모들도 그럴까봐 걱정하느라고 본인들 삶의 절반가량을 허비할지도 모를 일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20세기 초 문제 아동이 출현했다. 친구와 그가 지낸 여러 가지 공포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문득 10대 때 농장에서 일하는 동안에 만났던 한 어린 소녀가 떠올랐다. 나는 그때 자폐증에 대해서 처음 알게 되었다. 한때 내가 일하던 박물관에 초등학교 학생들이 견학왔던 일도 기억난다.
학교에서 자신들이 그다지 재능 있는 학생들로 평가받고 있지 않다는 사실은 아무도 모를 때 아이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보고 교사 역시 깜짝 놀랐다. 아동의 평균적인 모습 혹은 흔하다고 여겨지는 행동들은 엄청나게 다양하다. 비정상성이 사라지고, 그래서 예컨대 학교 무상급식 비타민 공급 같은 사회적 개입으로 이전에 눈에 띄던 비정상성이 쉽게 사라질 수가 있었다. 그런데요. 7장에서 사회는 정상인가? 그러면 팬데믹 세상에서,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팬데믹 때문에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는 사람은 자가격리를 강력하게 권고를 받았다. 팬데믹 때에 주말에 동생네 방문 또 런던에 들어왔을 때에 쇼핑객들이 넘쳐난데 마스크는 여전히 귀했다. 사회 전반에서 더 큰 균열이 시작되었다. 보건 서비스는 이미 과부하가 되어졌고요. 술집, 음식장, 상점은 다 문을 닫아버렸고, 사회는 그렇게 해서, 그렇다고 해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드러난 여러 문제점과 불평등이 더 충격적이지 않게 되었던 건 아니다. 팬데믹은 우리 사회 내부에 존재했던 많은 결함을 드러내어줬다. 사회의 유기체라는 식민지 시대의 유산은, 자, 이렇게 해서 물론 개파한 성격의 영국 철학자 스펜서가 사회의 유기체는 정상성의 과학에서 등장한 새로운 개념이었다. 안락의자. 사회가 유기체라는 믿음은 서구 백인 사회가 비서구 사회에서 더 진화했다고 보는 기존의 생각을 뒷받침했다. 여러 차례 살펴봤듯이 백인 서구 과학자들은 자신들이 사는 사회가 최고라고 여겼으며 문화적이고 물질적인 지배를 확립할 수 있는 수단으로 정상성 개념을 이용했다. 히즈라를 비정상 집단으로 분류한 것은 표면적으로 경제적 이유 때문이었으나 다른 한편으로는 그들의 관심이 사회에 대한 모욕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이다. 히즈라. 1855년에 사타라 지역 경찰국장은 남성이 히즈라가 되어서 여성 옷차림으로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은 해당 부족의 존속을 즉각 보류해야 한다는 현 정부의 입장을 정당화할 만큼 도덕과 공공질서를 심각하게 위반하는 행위로 기록을 남겼다. 영국의 인도 식민 정부는 히즈라를 이미 문제 계층으로 분류하고 있었다네요. 히즈라, 이것은 뭐냐? 이 법의 규제를 부족 가운데 하나가 히즈라로 불리는 부족이었는데, 젠더 구조에 속하지 않는 집단으로 이렇게 해서 숫자가 많았다는 건데요. 제3의 성을 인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거죠. 예. <clears throat> 악기를 들고 있는 히즈라들 인디아. 자, 인도에서 사건이 있은 지 30년 후에 영국인을 대상으로 런던에서 일어난 또 다른 사건, 살인사건에서 스몰은 끝내 책임을 면한다. 살인을 저지른 사람은 안다만 제도의 원주민 출신이자 스몰의 친구였던 통가였다. 피에 굶주린 작은 도깨비였던 통가는 자신이 매우 영리하게 사람을 해치웠다고 생각했다. 소설 속의 통가는 스몰에 대한 충성심은 높지만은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한 인물로 그려지는데, 이런 소수 집단을 중심으로 한 야만적인 법률은 부족 안에서만 살인과 절도가 규제될 뿐 부족 밖에서는 허용된다라는 타일러의 주장을 반영한다. 이런 식의 과도한 일반화를 한 것은 당연히 산업화된 서구 사회의 교육 높고 부유한 백인 남성들이었다. 소수 집단을 강제할 법을 고안하고 시행한 것도 이들이다. 인류학자들은 20세기 들어와서의 다양한 사회구조와 이를 뒷받침하는 법률 체계를 문화 상대주의 관점에서 보기 시작했다. 기준이 된 도시의 백인 중산층은 서구 사회를 잣대로 삼았음에도 여기에서 백인을 중심으로 해서 사회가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거죠. 정상이라는 것이 평균에 대해서 먼시 인구의 92%는 미국에서 태어난 백인, 린드 부부의 말을 빌자면 미국 토종이었다. 이런 의도적인 인종 회피는 먼시에 거주하는 백인 인구 집단의 삶을 이해하는 방식도 바꿔놓았다. 비록 린드 부부는 미국 사회를 형성하는 한 가지 요인으로서 인종은 무시했지만 계급이 먼저 먼시 주민에게 미친 영향에 대해서는 상당히 자세하게 기술했다. 린드 부부는 곳곳에서 계급 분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했지만 중도적인 미들타운이라는 대중적인 개념은 많은 독자에게 지역사회의 공동체를 대표하는 중간계급을 의미했다. 중간계급이 특히 정상적이라는 생각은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었다. 어떤 사회도 중간계급의 백인 보수주의자가 인구의 가장 흔한 유형을 구성했던 적은 없었다. 그저 이들이 정상성을 수호하는 역할을 하게 됨에 따라 이들이 대변한다고 생각하는 보수적인 가치와 더불어 이들의 문화적인 지배가 강화되었을 뿐이다. 미래의 지도자들. 1930년 케네디가 하버드 대학교에 입학했다. 부유하고 정치계와 연이 있는 그가 하버드 그래서 품성에서 자, 우선 이들은 모두 명문대학교에 다녔다. 이 특별한 모집단에서 심리적, 육체적으로 가장 건강하고 연구 대상의 3분의 1은 사립대학교를 사학교를 나왔고 다 소득이 1만 5천 달러 이상의 집안 출신이었다.
이 젊은이들이 정상이라는 주장은 다양한 가정에 근거한 것이다. 하버드 그랜트 연구에서 정상적인 사람이란 통계적인 평균인도 신체 건강한 사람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이 가진 모든 자질을 조화해서 다방면에서 효과적이고 기능적으로 사용하는 균형 잡힌 사람을 의미했다. 물론 케네디 사례만큼 그랜트 연구가 리드를 정확하게 집어냈다. 61년 미국의 35대 대통령이 되었으니까 말이다. 하지만 이 연구 사례의 선택이 자기 충족적인 예언으로 작용한 것은 아니었을까? 그랜트 연구는 우생학적인 표현을 사용해서 정신 상태와 사회적인 정치적인 권력을 연결하면서 건강하고 적합한 사람들 중에서 국민의 지도자가 나와야 한다고 결론을 내렸다. 케네디 대통령이 된 지 3년도 되지 않아서 암살되었고 그로 인해서 빚 유산을 남겼다. 케네디는 시민 그 운동을 지지하는 민주당원이었음에도 일종의 정상적인 미국을 상징하는 인물이었다. 정상적인 미국의 지도자라면 일련의 자질을 지니고 있고 건강하고 적합한 사람으로 보여야 했다. 케네디 시대로 들어오면서 정상적인 사회의 테두리를 배제했던 사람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게 시작했다. 자, 이렇게 블로그에서 언급했던 weird한 사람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 2010년에 조지프 헬릭과 그 동료들이 설명한 weird한 대학생들은 하버드 그랜트가 연구를 대상으로 삼았던 대학생들과 매우 비슷했다. 1974년에 저명한 인류학자 클리포드 기어츠는 인간을 한계가 있고 독특하며 어느 정도 통합된 동기를 가지고 있는 인지적인 존재로 여기는 서구의 개념은 세계 문화의 맥락에서 볼 때 다소 예외적인 사고방식이라고 지적을 했다. 어쩌면 서구인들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개인적이지 않을지도 모른다. 2차 세계대전 후에 이뤄진 수많은 심리학 연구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의구심을 제기했다. 자, 밀그램의 초기 실험에서 비실험자의 65%는 전기 충격을 한계치인 최대 450V까지 끌어올렸다. 중산층 가정주부 엘리너 로젠블룸을 예로 들어보자. 자신의 가치관과 상충되어 보이는 행동을 했는데도 로젠블룸 부인은 정상이었을까? 이방인을 전기처형하라고 히틀러가 명령한다면 당신은 따를 것인가? 결론은 아마도였다. 이는 전례 없이 커진 개인주의가 있었다. 그게 아니라면 저런 답변이 가능했을까? 어쩌면 개인주의적인 삶이 개인의 고립과 공동체의 붕괴를 낳았을지도 몰랐다. 1964년 3월 23일에 이른 시각 이를 암시하는 듯한 살인사건이 일어났다. 피살자는 이탈리아계 미국인으로 제노비스라는 젊은 여성이었다. 사건 발생 보도에 따르면 큐 왕립식물원에서 제노비스를 뒤따라간 살인자가 세 차례에 걸쳐 그녀를 찌르던 장면을 준법정 춘추라고 존경받는 만한 퀸스 시민 38명이 1시간 반 동안 지켜봤다. 20세기 중반에 이르자 정상사회는 축하할 일인 동시에 우려의 대상이 되어졌다. 오늘 정상이던 것이 내일은 더 이상 정상이 아닐 수 있으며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마케팅 컨설턴트 케빈 오키프가 2000년대 초반 평균적인 미국인에 대한 연구를 시작하기로 했을 때 가장 전형적인 미국인은 이성애자 핵가족이 아니었다. 전체 미국 가정의 4분의 1만이 이성애자 핵가족을 구성하고 있었다. 평균이나 흔하다고 여겨지는 것과 정상이나 평범하다고 여겨지는 것 사이에 존재하는 간극은 정상성의 역사를 통해서 의도적이면서 무의식적으로 형성되어 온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이와 유사하게 미국 대법원이 1974년 1호 음란 행위와 관련된 판결을 내리는 데 참고하는 새로운 표준은 모든 것이 변한 뉴노멀 시대에 우리는 어디를 가고 있을까? 사법체제, 공교육, 정치규모 오르는 집세, 집값 등등 박탈당한 여러가지 교육, 주택, 정상성에 대한 선입견을 우리는 둘러싼 세상 모든 곳에서 우리는 말하고 있게 하는데, 근데 잠깐, 모든 사람이라니 대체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어? 이래 우리는 종종 우리의 기대와 다르게 행동하는 사람을 발견하였을 때에야 비로소 우리 사회가 정상성에 대한 기준을 가졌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진다. 19세기 후반 새로운 편견이었던 과학자와 의사, 철학자에도 동일한 법칙이 적용된다고 가정했다. 정상성은 그럴 것이니 기대하는 것이나 그렇게 되고자 열망하는 어떤 것이었다. 정상. 이처럼 어렵고 때로는 불쾌해 보기도까지 하는 정상성의 역사로 우리는 무엇을 할 수가 있을까? 뒤르켐에게 사회적인 사실은 분명 유용하고 개념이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가 그러한 규범들로 성취해온 것은 뭔가? 우리가 코로나19 팬데믹으로부터 얻은 교훈이 있다면 과연 우리가 다시 새로운 정상을 찾아야만 하는가 하는 의문일 것이다. 정상성을 넘어서 해서 에필로그, 정상으로 어떤 뜻으로 정상적인 말을 썼을까? 정상. 자, 이렇게 너무 과정에서 정상성의 실체를 부여하려 했던 거의 모든 시도는 일련의 특징을 공유한다. 전형적인 여성의 대표격인 노르마의 신체 사이즈에 완벽히 맞아떨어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사실에서 알 수 있듯이 소위 정상적이라 일컬어지는 특징을 구현하고 있는 어떤 다수 집단이 존재할 거라는 착각, 이러한 배제에도 불구하고 예, 물론 정상과 다르다고 해서 항상 처벌받는 것이 아니다. 정상. 지금은 거의 잊힌 듯하지만 이미 1960년대부터 의학과 과학, 철학과 대중인식 속에서 작동하는 정상성 개념과 관련해서 공개적인 문제의 제기가 이루어졌다. 정상이라는 말은 처음부터 평균과 이상이라는 개념에서 시작이 되어졌다. 이 책을 쓰는 동안에 나는 규범적인 판단을 심지어 깨닫지도 못하는 사이에 재생산하기가 얼마나 쉬운 일인지를 알게 되어졌다. 재생산. 여러분의 삶에 감동을 준 어떤 이야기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어쩌면 이 책에서 그런 일화를 발견했을지도 모른다. 아닐지도 모르겠지만 뭐가 됐든 나는 이 책이 이야기의 시작이 되기를 희망한다. 끝으로 나는 다음과 같은 문제를 여러분 몫으로 남겨두고자 한다. 우리가 제기하는 바로 그 질문대로 우리가 정상성에 대해서 사고하는 느끼는 방식은 어떻게 규정하는가? 궁극적으로 묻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아무도 모른다는 사실을 드러낼 뿐이다. 그래서 나는 정상인가? 물어볼 가치가 있다. 감사한 말은 이렇게 해서 이 책을 쓰면서 많은 이렇게 도움을 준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네요. 감사하고 정상은 어떻게 평균에서 벗어나는 사람을 공격하는 무기가 되었는가? 무기가 되어서 표준화가 우리에게 미친 영향에 대한 심도 있는 고찰이었다. 그렇네요.